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준입니다. 저는 저기 계시죠? 이제 안 사장님 제일공업사 와가지고 이 차량 제가 그때 경북 상주에서 구독자님한테 매입한 차량 원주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경상도에서 강원도 가는 차 어제 구독자님 오셔서 계약 진행했고, 보니까 출고 전에 이제 검증해보니까 에어컨이 안 되고 차량 윈도우가 안 나와서 수리를 맡기러 왔습니다. 그래서 한샘트럭이 딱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출고 검사해서 나가는 점 참고하시고요. 이 차량은 2006년식에 주행거리는 103만 킬로, 전차주가 매연저감 장치 달아놓으셨고 사다리까지 해놓으셨고 보링까지 해놨어요. 그래서 갖고 와서 인젝터 부분만 조금 안 좋아서 인젝터 부분 교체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출고 전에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분리해놨죠? 터져가지고. 그래서 에어컨 나오게끔, 또 여름이 또 덥다고 하거든요, 올여름에. 그래서 시원하게 한번 쓰시라고 했고, 그냥 기스 다 분리해서 놨고 수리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메가트럭 235마력짜리고요. 아마 이걸로 장비 운반용으로 쓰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여기 자동사다리 옵션상인데 보조다리가 없어요. 보조다리가 없어서 이거 태백측장 가서 달 예정입니다. 그래서 혹시 요 사다리차 말고 또 7.5 사다리랑 중축 사다리랑 3.5 사다리랑 또 몇 미터짜리가 있지? 거의 2.5부터에서 쭉 사다리차 있거든요. 그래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 연락 주시고요. 저는 잠시 후에 또 이번에 여주분이 음식물 수거차 출고한 영상은 제 잠시 후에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샘트럭에서 또 강원도 원주 구독자님한테 출고하는 영상이라 보시면 되겠고, 출고 전에 검사해서 수리까지 한다, 그런 영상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